어, 하루에도 몇 시간씩, 또 더 나아가서 며칠씩 계속, 아니면 하루 종일 이 정도로 이명이 난다면 어떤 누구도 이명의 고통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실제 제가 어, 이명 환자를 처음에 뛰어들게 된 것도 수많은 얘기를 제가 차트에 받아 적으면서, 아니 의학이 오늘날 이렇게 발달했는데 왜 이명을 못 고칠까에 대해서 고민을 시작했고, 하다 보니 이명은 조직의 병이 아니라는 걸 제가 알게 됐고, 적응해라 말하는 논리가 틀린 겁니다. 이 이명이 악화되고 있는가를 그 환자의 생활 방식과 직업 환경과 그리고 감정 상태, 그 다음에 정신적인 문제, 이런 모두를 함께 입체적으로 보지 않으면 이명은 고칠 수가 없습니다. 한의학은 학문 그 자체가 주로 원인 중심과 현상 중심으로 인체 질병을 관찰해왔기 때문에 병을 한의사를 그러면 어떻게 진찰하느냐, 그게 핵심입니다. 일반적인 진단에 관해서는 여러분이 병원에 가서 다양한 검사를 받아보셨기 때문에 그에 대한 거는 충분히 알고 있을 거라고 보고, 우리가 많이 흔히 지금 그 주제를 하고 있는 이명은 모두 아시다시피 달팽이관에 있는 유모세포가 안팎으로 시달려서 온 겁니다. 괴롭히지 않으면 절대 비명을 지르지 않아요. 우리가 이명 환자 왔을 때 가장 중요시하는 게 이 사람이 직업이 뭐냐, 어떤 직업을 갖고 있냐 굉장히 중요하고, 그 이유가 소음과 관련된 직업이냐 아니냐가 키를 쥐고 있습니다. 이천오백 헤르츠에서 이명 강도가 여러 가지 레벨로 왔을 때에 그 청력, 난청의 숫자만큼 이명은 비례하지 않아요. 무슨 뜻이냐면은 똑같이 귀가 어두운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이명의 강도는 각자 틀려요. 왜 틀리냐? 그 사람의 노인 조건이 틀리고 심상이 틀리고 오장육부의 건강이 다르기 때문에 검사상으로는 비례해야 되는데 실제 임상 비례할 수가 없습니다. 잠 잘 자는 사람과 잠 못 자는 사람, 그리고 불안장애가 심하거나 공황장애를 앓고 있는 사람은 이명에 대한 강도가 굉장히 민감도가 높습니다. 제가 환자를 늘 하는 말이요. 살아있는 모든 생명체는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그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것은 각자의 노력과 여러 가지 주위 환경 이런 데에 자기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달린 거지, 우리가 일반인한테 침을 찔러보면 침을 들고 와서 찌르기도 전에 벌벌 떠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침을 쿡 찔렀는데 선생님 침 놨어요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어요. 이게 무엇을 의미하나요? 똑같은 행위에도 사람은 달리 반응한다. 누구는 스트레스를 받는데 또 동일한 사실에 누구는 뭐 그거 가지고 그러냐, 그게 뭐 아무것도 아닌데 이렇게 말을 하는 사람이 존재하는 이유는 살아가는 사람 다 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피해라만 틀리고, 스트레스가 무엇인지를 본인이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스트레스 이기는 법을 의사들이 안내를 해야 됩니다. 근데 그에 대한 안내는 너무나 다양하기 때문에 환자들에게 많은 상담을 통해서 지적하지 않는 한 검사해 가지고 스트레스 원인이 뭐다는 건 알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람이 성격이 무던한 사람이 있고 털털한 사람도 있고, 그리고 아주 우리 흔히 말하는 까칠한, 더 나쁘게 말하면 진상, 이런 사람은 이명 안 낫습니다. 왜? 스스로가 이명을 악화시키는 인자를 계속 만들기 때문에 그건 의사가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의사가 제일 먼저 하는 첫 번째 행위가 뭐냐? 지금 나에게 온 이명 환자가 어떤 상황 때문에 이명이 악화되고 있는가, 그 상황 파악이 제일 우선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한약은 무슨 질병에 무슨 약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그게 무슨 병에 무슨 약이 아니라 어떠한 원인과 어떤 현상 때문에 한의사들은 그 환자를 관찰하고 또 특별한 체질관계에 관련이 있는가에 따라서 체질방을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모두가 한의사 개개인의 판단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 서양의학의 치료 방법보다는 더욱더 복잡하고 또 좋게 말하면 세밀하고 정밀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불면증이라면 왜 잠을 못 이루는가를 분석을 해야죠. 여러분 잠잘 때 근심 걱정이 많으면 잠이 옵니까? 배가 너무 물러도 불러도 못 자고, 배가 고파도 자요. 배가 고프면 자다가도 일어나 라면 끓여 먹어야 잡니다. 사람이. 인간이라는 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육체적으로 집중적으로 에너지를 끌어올 것이냐, 뇌의 피로도와 긴장도를 떨어뜨릴 것이냐, 마음을 스스로가 극복할 수 있는 용기와 어떤 자신감, 그리고 자신의 그 안정을 취할 수 있는 우리가 상담을 통해서 환자가 이겨내도록 해야 됩니다. 조직학적 질환이면 서양이 훨씬 뛰어납니다. 수술하면 되고 뭐 갈아 끼우면 됩니다. 하지만 이거는 심리적인 문제, 정신적인 문제가 더 중요하다는 걸 내가 발견했기 때문에 한의사 입장에서 그것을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더 좋은 치료 기술이 없을까, 이렇게 돼서 지금도 연구 중이기 때문에 제가 이명환자 다 고친다는 말을 하는 순간 저는 거짓말쟁이입니다. 절대 못합니다. 한의사는 개개인이 제약의사입니다. 어떠면 자기가 직접 진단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자기의 모든 지식을 동원해서 처방을 하기 때문에 인간을 바라보는 눈이 정밀할수록 처방이 세밀해지는 거고, 대충 하면 적당히 처방 쓰면 됩니다. 금방 말씀드린 대로 뇌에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의 약과 마음의 문제가 있는 사람과 실제 간장에 여러 가지 그 <clears throat> 우울이라든가 공황장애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 사람들은 약을 다르게 써야 됩니다. 이명은 여러분이 고치는 것이고, 저는 이명의 원인 분석에 대해서 누구보다 오래 고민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점을 여러분과 상담할 수가 있고, 또한 그게 여러분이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서 함께 노력했을 때만이 이명은 극복되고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단순히 난청의 문제로 이명을 풀려는 것은 무리다. 환자의 직업과 놓여있는 환경에 따른 적절한 코멘트를 해주는 게 의사의 역할이고, 심리적인 문제라면 가슴을 졸이고 있다든가 가슴에 깊은 상처를 안고 있다든가 아니면 가슴에 깊은 못이 박혔다든가 우리 맥으로 다 확인이 됩니다. 그 상황을 놓고 왜 못이 박혔는지, 왜 속을 애태우고 있는지, 속이 녹아내리고 있는지 대화하다 보면 다 알게 됩니다. 이거를 스스로가 인지하고 긍정하고 그걸 위해 고치기 노력하지 않는다면 이명의 고통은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실제 제가 이명 환자를 처음에 뛰어들게 된 것도 수많은 이명 환자들이 이비인후과에 가니까 답이 없다, 적응해라, 이건 고칠 수 있다면 노벨상을 줘야 된다, 수많은 얘기를 제가 차트에 받아 적으면서 아니 의학이 오늘날 이렇게 발달했는데 왜 이명을 못 고칠까에 대해서 고민을 시작했고, 하다 보니 이명은 조직의 병이 아니라는 걸 제가 알게 됐고, 인간의 모든 질병은 마음먹기에 따라서 회복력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고, 이명은 기질적 질환이 기능성 질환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명을 대하느냐가 이명을 결국 고칩니다.